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입니다. 지금은 2월 6일 목요일 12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전 10시쯤에 또 동영상을 만들어 놨는데 좀 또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 같은 내용입니다. 같은 내용이고요. 좀 구독자하고는 길게 통화할 일이 있어가지고 좀 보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코스닥 1% 넘어서 8포인트 670을 정도 바라보고 있고요. 코스닥이 아니 거래소도 2% 상승, 44% 가장 많은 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코스닥 소형주 갖고 계신 우리 대부분의 많은 분들인데 멘탈을 유지하십시오. 예, 멘탈 꼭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본인께 안 오른다고, 예, 이거 포기하시면 안 돼요. 지금 아셨죠? 본인께 오르지 않는다고 포기하시면 안 된다. 반도체, 주도주인 반도체와 2차전지는요, 숨고르 중입니다. 숨고르기 중. 예. 정말로 차등했지만 이건 숨고르기 과정입니다. 아셨죠? 네. 조금 시간을 두시면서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예. 덜썩덜썩 매수하지 마세요. 추격 매수는 금지, 추격 매수 금지입니다. 반등주, 반등. 이틀간 반등이 안 나온 주식이 있습니다. 자동차, 현대차, 기아차, 포스코 이런 그런 종목들, 뭐 삼성물산, 그다음 제약주 반등이 안 나왔잖아요. 거기에서 오늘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반등주, 반등주 아셨죠? 현대차, 기아차, 포스코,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대표적인 거 셀트리온, 예, 이런 게 5% 상승해서 5% 아셨죠? 예. 지수 대형주가 5% 상승하고 있어요. 아셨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선방하고 있습니다. 1% 정도, 1%대, 1%대, 뭐 볼피도 1%대 하고 있으니까 지수가 지금 폭등으로 보이는 겁니다. 아셨죠? 갖고 계신 분들 영향이니까, 예, 절대 지금 추격하시면 안 됩니다. 예, 추격하시면 안 된다. 보통 반등이라는 거는요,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이게 떨어지면 50%가 올라옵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기본 반등이에요. 좀 볼 때가 있는데요. 일단 50% 이렇게 떨어진 만큼의 50%가 회복하는 게 기본적인 반등입니다. 현대차, 기아차 한번 차트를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좀 단타매매한 거는 좀 이따 좀 더 차트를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예, 일단 차트를 보면서 현대차, 기아차를 좀 보겠습니다. 예, 현대차, 기아차. 현대차는 제가 말씀드렸죠. 현대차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현대차는 뭐라고요? 에이치엘비도 현대차 보겠습니다. 현대차 나와라. 본 게 있는데 현대차 나옵니다. 네. 아, 좋죠. 네, 뭐 저녁에 N자형 파동이다. N자형. 예, 지금 추격하시면 안 된다. 네, 안 된다. 이 종목 1차 목표가를 뭐야? 14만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예. 천일선이 1차 목표가입니다. 이게, 예, 13,000, 13만 7천원. 예, 저 보유 중입니다. 이 종목. 예, 보유 중이에요. 네. 보유 중입니다. 아유, 정말 이런 거 말씀드려, 대바닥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거 정말 입이 아픕니다. 입이. 예, 입이 아파요. 예, 입이 아파요. 여기서 1차 매도. 그 다음에 2차 매도는, 얘가 1차 매도죠. 1차 매도. 예.
말씀드린 대로 16만원까지 간다. 16만원까지. 여기 2차 매도, 여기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여기 1차 매도고요. 그 다음에 이거 어디라고요? 여기 16만원. 14만원까지 버텨보겠습니다. 여기 일단 여기서 저항이 좀 생기겠죠? 이 정도면요. 예. 바닥에서 이제 분할 매수니까요. 좀 보유 중이고, 네, 분할 매수이기 때문에 조금 올라오면 또 팔겠죠. 네. 좀 많이 올라온 겁니다. 예, 이 정도면 좀 팔아야 되겠죠. 올려나? 좀 더 여기까지 가려나요? <laughs> 13만 7천원? 예, 이 정도가 일자 매도 가격을 생각합니다. 하셨죠? 이 정도까지 13만 5천원이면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13만 5천원 정도만 매도하겠다 하셨죠? 여기가 매도다. 매도. 저도 14만 5천원, 6천원 매도하겠습니다. 보유 중입니다. 네, 뭐가 무섭습니까? 대바닥 나왔는데. 예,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대바닥이라고 그렇게 여러분들 떠들었지 않습니까? 예. 아셨죠? 네. 됐고, 아, 많지가 않아요, 비중이. 그래도, 예, 수천원 됩니다. 5천원 안 됩니다. 5천원 안 되고요. 그래도. 예. 300주 가까이 됩니다. 300주. 예. 일단 기아차도 보시겠습니다. 기아차. 예, 멘탈 관리하세요. 기아차도 반등하는 거다. 보시면 기아차는 반등을 못했어요, 그동안. 예. 저 보셨겠지만, 예. 반등이 없었습니다. 오늘 처음에 반등 들어오는 거예요. 어제 반등이 없었습니다. 반등이 없기 때문에 요 하락폭, 하락폭이죠. 여기 하락폭에 여기까지 하락폭이지 않습니까? 반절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아시죠? 그러면 추가 여력이 더 있습니다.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아셨죠? 네. 한 3% 정도 추가 여력이 있다. 반절까지는 무조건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가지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종목이 올라오는 겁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 아셨죠? 어제 반등이 없었지 않습니까? 예, 약했지 않습니까? 예, 약했습니까? 예. 이제 이거 하락폭에 반절까지 올라오는 겁니다. 딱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락폭에, 예, 반등 아셨죠? 잡으시면 이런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올라오는 거죠. 네, 아셨죠? 예. 좋은 종목입니다. 셀트리온 장기적으로 이평선이 지금 모여있는 상태이니까, 예, 나쁜 종목 아니니까요. 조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봉차트 볼까요? 네, 봉차트. 네. 이평선 다 모였죠. 이게 천일선입니다. 이거 240선이고 240선도 모였죠. 이평선이 수렴한 종목 뭐라고요? 아, 매수다. 매수. 셀트리온도 이평선이 모여 있습니다. 모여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가겠죠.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조금 더 오를 수 있다. 아셨죠? 조금 더 오를 수 있다요. 오늘 이제 저항이 되는 거고요. 조금 더 한 17만 5천원까지 뭐 이 정도 더 올라간다거나 18만원 넘기 어렵고요. 이 정도까지 갈 것 같다. 지금 굉장히 위치가 좋습니다. 이거 천일선 지지하죠. 천일선에서는 뭐야? 매수입니다. 매수. 기본적으로. 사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만원 버시는 거예요. 사셨으면 만원 버시는 겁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좋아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겠습니다. 뭐 6% 오른 장인데 이게 6% 오른 장입니다. 네. 반등이 못했잖아요. 양 이틀간 모르는 거 그냥 하셨죠. 이건 장기로 모아가는 주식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굉장히 좋은 주식이다. 네.
HLB 보겠습니다. HLB는 언급하고 싶네요. 워낙 많이 오르니까 또 아셨죠? 네. 올란다. 의미 없다. 아셨죠? 의미 없다. 네. 그 다음에 지금 이와 관련 제약주들이 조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제약주들이 반등하고 있다. 시총 1등 기업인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HLB가 이렇게 5% 오르면 시장은 무조건 오르게 돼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포스코 좀 볼까요? 포스코, 예, 포스코. 됐죠? 이게 4% 오른 장이에요. 아직 반등이 없었지 않습니까? 9일 동안 연속 쭉쭉 빠지다 10일 동안 빠지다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아홉, 열, 10일 동안 2주간 계속 빠졌어요. 그냥 바닥 잡으니까, 그냥 바닥 잡히니까 올라오는 거죠. 없습니다. 이런 종목 오른다고 따라서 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한 번 정도 반등이 하루에 끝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라갔다. 여기까지. 23만 4천원까지 올라갔다. 한 10,000원 정도는 더 올라갈 여력이 있다. 아셨죠? 네. 반등이다, 반등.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반등 그러니까. 말씀드린 셀케, HLB, 그 다음에 제약주가 반등해가지고 지수가 좀 크게 올라가고 있는 거 보입니다. 제약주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축하드리고요. 지금 현재 주도주 매매는 반도체라든가 이차전지는 숨고르기 과정이니까 이런 기회를 이용해서 급하게 사지 마시고 조금 자, 키 맞추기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단타 매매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단타 매매. 예. 단타 매매 종목을 좀 보겠습니다. 단타 매매. 일단 엑세스바이오, 그 다음에 MP한강, AFW라는 종목을 단타를 쳤습니다. 예. MP한강은 단타는 아니고요. 기존 보유 종목을 갖고 있는 걸 좀 매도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일진 디스플레이를 5,790원 보내서 조금 매수하였습니다. 일단 입질 매수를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예. 좀 보겠습니다. 일단 엑세스바이오를 산 계기는 뭐냐면 어제 신풍제약이 말라리아 병하고 에이즈 치료제로 해가지고 뭐 효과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엑세스바이오가 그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사봤습니다. 네, 조금 보고 있었거든요. 빠지길래 좀 사보고 좀 사가지고 좋게 매도했습니다. 2620원 정도에 아주 좋게 매수했습니다. 고점 근처에 매도했다. 그랬죠? 수익이 거의 9%? 예, 9% 가까이, 9% 넘는 수익이 나왔습니다. 네. 중간에 어제 막 정신이 파니까 정확히 그 수익률 계산이 안 됩니다. 막 어떤 거니 나눠서 두 번 나눠 팔거든요. 땅땅 빵 팔아버리니까 막 정신 올라올 때 정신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고 팔아버리는 거고. 그 다음에 MP 한강은요, 화장품주죠. 화장품 좀 빠지길래 수량 조금 이제 사놔봤습니다. 막 짜장면 값 버는 수준 해가지고, 네. 이런 거 항상 말씀드렸죠. 1, 200만원 사지 않고 100만원 정도 삽니다. 100만원 정도, 예, 나눠가지고, 예, 좀 사봤습니다. 예, 좀 이게 이 정도는 사볼 금액이죠. 이 정도는 사볼 만한 생각합니다. 네. 이 정도는 충분히 사볼 만한 금액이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사볼 만한 금액이었다.
많이 내려왔죠? 8,850원. 예. 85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거의 종목이. 그래서 좀 사봤습니다. 이런 거만 사둬가지고 올라오네요. 850원, 뭐 950원. 네, 딱 걸어뒀는데 체결되었습니다. 950원에 매도하였다. 네. 나쁘지 않죠. 뭐 10만원 보는 거죠. 10만원 넘게. 네. 그 다음에 AFW입니다. AFW 단타 종목이니까 뭐 AFW, 아유, 이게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2차전지 AF, F 2차전지 관련주인데요. 이거는 예, 좋게 매매를 하고 나왔습니다. 예, 우연찮게 여기 시가에 걸어뒀거든요. 14,700원에 걸어둬가지고 또 고가 예, 15,600원, 아주 시가와 고가에서 좀 하게 다 거의 시가 고가 1,000원, 900원 먹었습니다. 주당. 아, 100주밖에 안 했습니다. <laughs> 9만원, 9만원. 단타로도 이렇게 뭐 한 종목 연구하면은 뭐 10만원 정도 수익은 충분히 낼 수 있다 하셨죠. 네. 조금 이건 뭐 어떻게 되냐, 이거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요. 이건 추세로 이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좀 내려오겠죠. 내려올 테니까 내리면 좀 다시 또 매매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진 디스플레이 어제 오르니까 또 막 하는데 이건 내리면 사십시오. 내리면 하십시오. 네. 내리면 좋다고 씁니다. 네. 지금 그렇고 5,750원까지 내렸는데 5,000, 예. 저는 5,790원에 체결이 되었거든요. 체결이 되었고 조금 더 내려오겠죠. 어디까지 내려온다. 이 정도, 이 정도. 예. 지금은 이런 게 IT가 쉬어가는 장세니까 조금 쉬어가는 거죠. 예. 쉬어가니까 이 정도. 예. 5,200원, 300원 정도 내려오면 예. 더 사겠습니다. 예. 지금은 예. 조금 샀으니까 좀 더 사겠다. 예. 이 정도면요. 이런 거 마틴 배팅법 알려드렸죠. 오늘 만약 100만원씩 사셨다. 그러면 요때 얼마라고요? 500만원, 400만원, 500원 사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이걸 내가 500만원치 매매 총 500만원 매매했다 그러시면 오늘 50만원치 100주만 사시고 나머지 요때, 예, 요때 더 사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셨죠? 요때 이제 마틴 배팅법 100, 400, 900 아니면 100, 400, 800, 100, 300, 뭐 800 이렇게 하시던지 그런 배팅을 하십시오. 1, 2, 4, 8로 가는 게 아니고요. 1, 4, 9, 1, 3, 9 이런 식으로 하십시오. 1을 보냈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 정도 5,000원. 꼭 여기 꼭 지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번엔 조금 내려오면 좀 빠질 수 있으니까요. 뭐 5,200원도 올 수 있다라는 걸 명심해 주십시오. 네, 좀 청사 깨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거 살짝 이렇게 며칠간 깨도 상관없으니까 아셨죠? 네. 그러니까 현대차하고 포스코 반등 나오는 기간에는 IT가 쉬어갈 겁니다. 당분간에. IT가 항상 시장에서 너무 떠들면 좀 반대로 간다는 걸 좀 이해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이런 거 추계 매수 안 하고, 예, 좀 내려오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산 종목이 에이스테크가 있는데 이건 뭐 금액이 너무 작아가지고요. 에이스 침대 어제 저녁에 좀 얘기했는데, 네.
예, <laughs> 팔았습니다. 예, 많이 먹지 못하고 그냥 그렇고요. 그다음에 동원 아나텍이라고, 예, 이게 12 물량이 좀 있거든요. 이게 12 물량이 좀 나와 있는데요. 네, 조금, 예, 샀습니다. 네, 8,700원대, 8,800원 이하에서 조금 샀습니다. 네, 이 종목도 조금 8,500원대, 600원대를 좀 기다리고 있는 종목인데, 예, 8,500원, 600원대 조금 한 번 더 조금 했습니다. 이 정도 8,500원, 600원 내려올지 모르겠네요. 조금 내려오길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봉이니까 좀 보겠습니다. 8,500, 600원대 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예. 마무리됐습니다. 12 물량, 12 물량, 75만 주, 75만, 70만 주, 70만 주가 해결이 다 되었습니다. 오늘 내가 지금 아까 이런 걸 좀 보시면 되는데, 걸 보시고, 여기 보시면 지금 12 물량이 여기 NH투자증권하고 미래에셋이거든요. 이게 지금 12만 주고요. 12만 주에, 제가 봐서는 이게 삼성증권, 한국증권, 그 얘들이 저기, 그 무림캐피탈 물량이 있을 거예요. 얘들 둘 중에 요건가 요건가 한국증권 같은데, 지금 12만 주, 12만 주, 16만 주니까 거의 다 물량이 나온 것 같습니다. 거의 다 한 1, 2만 주 정도, 1, 2만 주, 아니, 16만 주, 16만 주니까 35만 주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3만 주 더 나왔습니다. 3만 주. 그러니까 막 조금만 3, 4만 주 나오니까 오늘 거의 물량이 해결될 걸로 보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게 꼭 12 때문에도 그런 거 있고요. 시장이 현재 조정 중입니다. 조정 중. 아침에 이게 막 2% 올랐었거든요. 이게 올라가 따라간 거 아닙니다. 이런 매매 하실까봐 좀 그래야 되는 거예요. 예. 이런 거 올란다. 제가 봐서는 이제 12 물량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IT의 견조한 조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제도 뭐 1% 빠지고 오늘도 뭐 1% 정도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12 물량을 좀 70만 주를 완벽하게 좀 뭐랄까 물량을 소화한 거죠. 소화한 걸로 보이고요. 조금 더 뭐 좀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막 물론 올라가는 게 아니니까 조금 빠질 수 있다. 조금 빠질 수 하여튼 8,000원, 400, 500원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200, 300원 빠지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네. 오늘도 물량을 조금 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진 디스플레이는요, 제가 봐도 지금 그 마이크로 LED거든요. 마이크로 OLED가 마이크로 LED입니다. 중기로 종목이 좋은 종목이니까, 네, 천일선 기준 잡으시면서 한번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아셨죠? 조정이 이쁘게 들어왔으니까 조정시마다 이런 거, 예, 어느 정도 사셔야 돼요. 아셨죠? 이런 걸 막 너무 너무 재시면 그러니까 나 무조건 싸게 사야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현금을 좀 보유한 상태에서 산 다음에 좀 더 내리면 좀 사시고, 너무 여기 천일선 근처에 나는 5,300원에 살 거야, 5,300원 살 거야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네, 조금 좀 사셨다 물려셨더라도 좀 시간을 투자해 보십시오. 그리고 회사 내용을 좀 보십시오. 회사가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 예, 너무 막 그리고 좀 이게 버티시면, 아셨죠? 버티시면 충분히 상승을 큰 수익을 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 보면 50%, 60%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조금 보시면 제가 이 정도에 좀 내려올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내려올 것 같습니다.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몇 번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조정하다가 한두 달 쉬면은 또 크게 날아갈 종목이니까 이런 건 좀 목표가 50%, 60% 잡으시고 좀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요. 기분 좋으면 뭐 여기까지 가겠죠. 그런 얘기는 한번 들 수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기분 좋으면 다 갈 수 있으니까요. 이럴 때 조정심하다 이럴 때 사보시는 게 이런 종목을 모아가는 겁니다. 추격하지 마시고, 양봉에 사지 마시고 충분히 오늘 같은 경우 5% 넘게 빠진 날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들 IT 종목 중에서 본인이 못 샀던 종목들을 너무 급히 사시면 안 됩니다. 좀 조정이 더 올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반등 소외주 반등 국면이다. 소외주, 예, 소외주 반등 소외주의 키 맞추기 과정이니까요. 예. 그러다 포스코 사실 거 아니지 않습니까? 수익 내기 위해서. 그런 상황이니까 조금 해보십시오. 이런 건 좀 나빠 보지 않습니다. 기다려주지 않을 거니까 좀 사시고, 예, 또 사시고, 또 사셔보시고 하셨죠? 나빠 보지 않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공개적으로 언급을 하겠습니다. 네. 단타를 치다가 또, 아, 이 종목이 굉장히 좋다, 흐름이 좋다 그러면 그걸 또 중기로 매매하는 겁니다. 중기 매매를 하셨죠? 꼭 단타만 생각한다 마시고요. 그 다음에 어제 우리 종목들에서 물어본 종목들이 있었죠. 네, 뭐, 볼 것도 없는데요. 대부분에. 시총 상위 좀 보면 됩니다. 네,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대장주니까, <laughs> 네, 에이치엘비, 나머지 뭐 할 얘기 없습니다. 셀트리온 제고 나머지 좀 다 조정 중이고요. 하이닉스 이런 게 그냥 하는 거고, 뭐, 이제 뭐, 요거 좀 약하네요. 에스케이씨가. 예. 나머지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뭐 현대차, 기아차, 이것도 올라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예, 좀 기다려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에스케이씨도. 네. 56,000원, 57,000원, 55,000원, 56,000원을 좀 말씀드렸는데, 예, 조금, 예, 좀 또, 예. 지금 5일선 보고 항상 오셨죠? 지금 좀 들으시면, 예. 5만 정도. 예. 아셨죠? 무슨 말씀인지 아실 분들 아실 겁니다. 예, 5일선 매매 항상 하시려고 노력하세요. 네. 성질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네. 어제는 조금 사셨어야죠. 그러니까 조금만 사시고, 정말 조금만 사시고, 아, 내려올 거 뻔히 보이고 사셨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예. 뭐 특별히 뭐 시장이 추경을 하지 않겠다. 기본적으로. 네, 지금 오른 주식 추경하지 않겠다. 갖고 있는 모르겠지만, 네. 추경은 하지 않겠습니다. 특별히 뭐였죠. 이런 거 알서포트가 그 뭐랄까요? 우리 어제 이런 종목인데 이런 거 종목이야. 지금 사시면 저는 안 삽니다. 이 종목 지금은 안 산다 하셨죠? 더 내려와야 된다. 3,000원 깨지면 아셨죠? 2,950원이라든가 좀 내리면 아셨죠? 예, 지금은 사지 않겠습니다. 거래량도 아직 단타인데 안 내려면 안 삽니다. 굳이 목매달 이유가 없으니까. 네. 약하죠. 네, 목표죠. 단타는 그날 당일에 수익 먹고 나야 되니까 빠지는 종목을 굳이 살 필요 없습니다. 아셨죠? 예.
한두 종목 유심히 보시면 하루에 5% 단타로, 장중 단타라도 5% 6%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좀 신경을 많이 써야죠. 시장이 없더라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5% 6% 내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냥 삼성전자 하이닉스 비중을 비중 있게 하는 거고, 그런 거 비교하면 안 되죠. 그런 거 막 몇 천만 원, 몇 억 비중 있게 하는 거고, 이런 단타 종목들은 몇백, 뭐 아니면 1, 200 가지고 단타 치는 거니까 그런 거랑 비교하면 안 되죠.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네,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일단 너무 본인 종목만 왜 안 오른다 생각하실까봐, 예, 죄송합니다. 본인 종목 안 오를까 생각하실까봐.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2차전지하고 반도체가 조정 중에 있고, 또 오늘 반등 소외주가 지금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셨죠? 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오늘 일부 반도체 오늘 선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변동폭이 다 뭐 0%나 1% 좀 작게 오르고 있어요. KH바텍 같은 걸 하더라도 지금 좀 많이 빠졌다가 올라오는 게 왜 그러냐면 그 S20 공개인가요? 예, 프로에 대해서 좀 빠졌다 올라오는데, 예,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뭐 지금 이제 나쁘지 않다고 보니까요. 네. 또 전반적으로 올라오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음봉에 살 종목들 사시고, 일단 저 OLED 쪽은 조금, OLED 쪽은 좀 비선호한다. OLED 쪽은 비선호한다. 예, OLED 쪽은 비선호하니까요. 지금 살아있는 게 반도체, 또 뭡니까? 2차전지, 2차전지도 뭐 막 어제 막 너무 한쪽에 쏠리면 또 이렇게 반락이 나오니까, 그다음 좀 시간을 좀 두시고 보시기 바라고요. 특히 MS 오토텍 같은 종목은 이런 건 정말 2차 전지 관련주라고 하기가 그렇죠. 이거 소재주가 아닙니다. 꼭 명심해 주십시오. 이런 건, 예, 2차 전지 관련주가 아니에요. 아셨죠? 네, 이런 건, 예, 지금 차트도 지저분하고, 차트가 무지 지저분하죠. 네, 지저분합니다. 이런 거는 조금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아니다. 아셨죠? 지금은 아니다. 2차 소재주 깔끔한 종들 많습니다. 차트 깔끔한 종들 많으니까, 네. 이런 걸 좀 싸다고 굳이 본인 취향이니까 제가 뭐라 할 수는 없지만, 네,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사도 수익날 수 있죠. 조금, 예, 나빠 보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좀 볼까, 월봉으로 볼까요? 이게 지금 구미를 당기는 주식은 확실히 맞습니다. 저도 이 종목은, 예. 1, 2, 3, 4, 5, 6주래요. 말씀드렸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쭉 내려오면 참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됐죠. 정도 내리지 않겠지만 5천, 하셨죠? 6,000원 깨지고 5,700, 800원, 5,500, 600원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쪽 그러면 이게 한두, 둘, 셋, 넷, 6개월째 조정, 그 다음에 7개월, 8개월 이렇게 조정한 다음에 다시 이제 테슬라가 또 갑니다. 그러면 또 이제 또 이렇게 튀어 오릅니다. 아셨죠? 예, 그런 식으로 생각하니까 너무 급하게 보시고, 한 2, 3개월 정도 나 그냥 세월아 내려면서 모으겠다 하신 분들은 MS도 또 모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MS도 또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 7개월, 8개월, 또 7, 8개월 조정한 다음에 보시면 또 올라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아셨죠? 네, 그러니까 좀 모아가셔도 된다. 6,000원 이하에서는 모아가셔도 된다. 그렇죠? 근데 또 이렇게 또 급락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 더 사시고요. 또 5,700원, 뭐 5,600원 온다 그러면 좀 더 사십시오. 그렇죠? 네. 말이 안 되죠. 시총 2,000억, 2,000억. <laughs> 영업이익 뭐 800억 나온다는데 2,000억. 아셨죠? 네, 그런 상황이니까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주식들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 찾으셔가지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에스코넥도 이게 휴대폰 뭐 무슨 뭐 금속 같은 금인데요. 지금 굳이 지금 이걸 좀 내리면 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내리면, 네. 지금 사시면 안 돼요. 오늘 또 뭐 장 때문에 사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네, 지금 안 삽니다. 저 이런 거 지금 왜 삽니까? 예. 내리면 하셨, 내리면 사겠습니다. 여기 근처, 아셨죠? 네. 2,300원 이 정도. 이 정도 안 하면 안 삽니다. 기본적으로. 이건 말고 종목이 이쁘니까 있지 않습니까? 이쁜 종목이 뭐 이런, 훨씬 더 이게 더 이쁜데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기다렸다 사는 정도니까 굳이 이런 종목에 몸에 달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또 지우겠습니다. 에스코넥은 어제 뭐 관심이 있다고 그러는데 빠지길 바랬던 거예요. 빠지기를. 예. 비싼 주식은 안 삽니다. 절대로. 네, 에스코넥 빼겠습니다. 알서포트도 빼겠다. 오늘은 아니니까 좀 기다려봐가지고 이렇게 하고 빼겠습니다. ISC도 뭐 없습니다. 한 주도 없습니다. 예, 좀 너무 지루하니까, 네, 지루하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삼익 THK도 빠졌겠죠? 좀 보겠습니다. AS 종목으로 삼익 THK도. 예. 오늘 올랐다 빠졌네요. 또, 아, 정말 또 올랐다. <laughs> 아, 이 종목도 제가 봐서, 네, 한 번은 이렇게 튀어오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튀어오릅니다. 튀어오른다. 그렇죠? 튀어오릅니다. 네, 튀어오를 날 있을 겁니다. 네. 1,000원 이상 올라올 거예요. 16,000원까지 올라올 것 같은데, 네. 지겨워서요. 거래량도 너무 작고, 네. 정말 지겹습니다. 근데 이런 주식이 나중에 수익 줍니다. <laughs> 정말 이런 주식이 정말 수익 줘요. 예. 조용히 간 종이 정말 소리 없는 주식, 예, 소리 없이 정말 깔끔하지 않습니까? 예, 깔끔, 그냥, 예, 꼬리도 없고 별로 그냥 조용하고 그냥 시장 관심도 없고 이런 주식이 좋아요. 시장에서 삼익 THK 추천하는 사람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조용히 지금 추세를 만들고 있다. 이런 생각 되셨죠? 예. 일주일 3주, 4주, 5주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팅 튀어오르죠. 이렇게 튀어오릅니다. 5주 정도 15,000원 정도는요. 15,000원. 매도죠. 매도. 매도 하는 겁니다. 매도. 그렇죠? 매도, 매도. 네, 그래서 10% 이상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네, 천일선 뚫을 날 있을 겁니다. 예, 뚫을 날 있을 겁니다. 예, 20선 올라오고 그러면 뚫습니다. 뚫습니다. 예. 아, 뚫을 거니까. 아무튼.
뚫는다. 여기 한번 내려오면 좋겠어. 다시 한번. 예, 이 정도면 예, 13,000, 13,000, 예, 저쪽에 12,000, 13,000, 13,100원 좀 사볼까요? <laughs> 너무 지루해서. 13,000에 사가지고 여기 14,000에 팔아도 되지 않습니까? 900원 뛰기 900원 6, 7%. 예, 뭐 이런 거 뭐 안전빵이니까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네, 감사합니다. 예, 종료하겠습니다. 예. 코덱스 코스닥 뭐 더 이상 말 필요 있나요? 뭐, 꾸준히 매매 종목이니까. 보유 종목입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 종료하겠습니다. 지금 딱 반등폭이 50% 올라왔어요. 50%까지 했죠. 요 폭에 50% 올라왔다. 여기 반등폭에 여기 딱 잡으면 50% 올라왔다. 여기 50% 올라왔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가면 뭐 이 시장은 가는 거죠. 쉬었다. 또 나중에 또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쉬면은 또 이제 2차전지하고 또 반도체하고 가는 겁니다. 시장이 안정화되면 될수록요. 자, 그렇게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순환매를 한다. 순환매를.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예, 매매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